이게 엔 마이너스 일이 영보다 커야 한다. m은 일보다 크고,
M 빼기 N도 일보다 크고.
여기 보면 이분께서도 양수여야 되는 거잖아요.
네.
그쵸? 양수여야 돼요. 그래서 n 빼기 n 마이너스 일도 영보다 크대요. 그러면 m은 이렇게 넘어갈까요? n 더하기 일보다는 크다. 뭐 이런 거지?
네.
그래요.
그러면 왼쪽 건 안 써도 되네요.
음, 그래요? 뭐 자연수니까.
예.
근데 좀 더 정확히 얘기를 해보면 m은 이보다 크거나 같은 자연수야. 그때 얘를 만족하고 있는 거니까 이렇게 써도 되고요. 아니면 m은 n 더하기 뭐야? 이보다 크거나 같은 자연수야. 뭐 이런 식으로 표시하면 되겠죠?
그냥 저 M은 N 플러스 일보다 큰 자연수라 써도 되지 않아요?
음. 근데 그래도 상관없고요. 상관없어요. 여기까지 끌어냈죠?
네.
끌어냈어요. 그러면 이제 해보자. 어, 뭐지? 미분 가능, 연속인 것부터 할게요. 연속. 미분 가능. 도함수가 연속. M하고 N. 우리 조합을 한번 써보시죠, 우리.
조합이요?
음흠.
콤비네이션.
<laughs> 조합하라니까 combination이래. 아이, 좋네요.
네.
자, 처음에 했던 게 뭐냐면 이걸 썼죠. M과 N이 일일 때 이걸 썼죠. 너가 일이고 너가 일이래. 그 연속인 건 맞니?
네.
맞지? 미분 가능하니?
안 되지요?
아, 한지 몇 분 안 지났는데요?
되나요?
돼요, 안 돼요? 안 됐죠?
네.
이것도 안 됐죠?
네.
그죠? 그래요. 어, 미분 가능이 안 됐던 이유는 이게 h가 날라갔었죠?
네.
그죠? 아, 그래요. 그럼 이제 m이 이 할까요?
네.
이. m이 이였을 때는 어때?
N이 몇인데요?
뭐 할까요? n을 일 할까요?
일.
어때? 네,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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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좋아요. 일 하죠, 그래. 연속인가요?
네.
조합 한번 찾아보실래요? 어, 삼일 때? 어떤 거는 연속이고 어떤 거는 미분 가능이고 어떤 거는 도함수가 연속 이런 거 있잖아요. 되나 안 되나? 한번 찾아보세요. 조합을.
M 다 일로 넣고
네, 뭐 일로 하셔도 되고요. n은 그냥 가만히 냅둬도 되고요.
N은 어떻게 돼요?
왜냐면 여기에 따라서 정해지는 놈이니까 n은. 여기 지금 해놨잖아요. 여기 보면은 도함수가 연속이려면 m이 정해지면 n도 정해질 거 아니야. 혹은 n이 정해지면 m이 정해질 거 아니야.
그런 거예요?
그렇죠? 이게 소리잖아요.
그건 아니지 않아요?
다 일로 할까요? 알았어요. 일로 해드릴게요. 그러면 일로 하면 얘는 연속인가?
네.
그래요? 미분 가능한가?
네.
도함수 연속인가?
아니요.
아니요. 얘는?
다 돼요.
다 되죠. 이렇게 판단할 수 있겠죠?
네.
할 수 있어요? 여기서 끌어낸 게 이런 사인이니까 얘를 일단 기억해보자. 십일 다시 일 번은요. 항상 교과서에 나오는 거 있잖아요. 이거 두 개가 교과서에 있으니까 걔를 가지고 추정을 한번 해보세요. 그 소리예요. 그러니까 해볼만 해야 돼?
네.
그죠? 오케이. 그렇게 됩니다. 자, 십일 다시 이 번 한번 해보시죠. <laughs> 또 고민에 빠졌어요, 또?
왜 또 심각합니까? 왜요?
뭐예요?
아니, 가, 가죠. x는 영에서 미분 가능합니다 이랬잖아. 미분 가능하면 보이세요? 그렇게 얘기하지 않았어요? 아니야?
맞아요.
그랬잖아요. 그러면 f prime 영이 존재합니까? 존재합니다. 를 보이면 되는 거잖아. 쓰세요. 자, f prime 영을 쓰러 갈 텐데 이제 그게 그렇죠. 얘가 가만히 써보게. 정의를 써보면 h가 영으로 갔지? h분의 f의 h 빼기 f의 영이라고 쓸 거거든. 근데 f의 영은 영이라는 게 밝혀져 있으니까 얘는 이제 된 거예요. 그죠? 얘는 결국 이거야. limit h가 영으로 갔을 때 h분의 에프에이치가 있습니까? 를 하러 갈 텐데 얘가 네가 존재하려면 우극한값이랑 좌극한값이 같아야 되잖아. 왜냐하면 얘가 영 오른쪽이랑 영 왼쪽에 이렇게 나타나 있다 보니까. 그쵸?
뭐 오른쪽 하든 왼쪽 하든 딱히 달라진 게 아, 달라지네.
그래요. 영 오른쪽에 가는 상황을 보러 가요. h분의 에프에이치를 쓰는 거지 뭐. 이의 마이너스 h분의 일 더하기 h의 제곱 코사인 h. 일단 얘를 계산을 해야 될 건데 결론만 잠깐 먼저 써보면 너나 h가 영 왼쪽에 갔을 때 h분의 에프에이치 이 값이 반드시 같아야 돼요 지금.
왜요?
음? 존재한다면서요. 미분 가능한 걸 밝히라면서요. 그렇게 돼 있잖아요.
아, 존재한다는 소리예요.
존재한다는 얘기니까 밝히라고 했으니까 너랑 너랑은 같아야 될 거라고. 이슈는 뭐냐면 얘만 계산을 잘하면 돼. 왜냐면 영 왼쪽에 갔을 때는 에프에이치가 반드시 뭐로 정해질 거니까. 영으로, 영으로 정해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분자는 영으로 정해지는 놈이고 분모는 영으로 다가가는 상태니까 이게 영인 건 분명할 거라고.
네. 오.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왼쪽에 있는 얘를 계산을 했을 때 영이 나오는 상황만 너는 확인을 해주면 된다고.
네.
괜찮아요? 그래요. 그거 하러 가요. 그럼 해요. Limit.
쌤이 너무.
H가 영 오른쪽에 갑니다. H로 나눠요. 일단 여, 여기는 좀 피곤할 것 같아요. 조금 생각해야 될 것 같고 너는 이걸 H로 나누면 H에다가 코사인 H가 되는 거거든. 얘는 반드시 영이죠.
네.
얘는 영이니까 상관없고 너만 이제 영임을 밝히러 가면 돼. 해요. 자, 이제 요것만 보자. 네가 영인 걸 밝히러 가야 돼. 너 어떻게 할래 이거? 우리 이거 어떻게 할까요?
어, 으.
기분이 안 좋으니까 치환이나 좀 해볼까요? 그래 볼까요? 기분이 안 좋으니까요. H분의 일을 t로 치환을 했어요. H가 영 오른쪽에 가겠대. 그러면 t는 무한대로 이렇게 가겠죠. 치환할 준비 다 완료됐고, 그럼 limit t가 이제 무한대로 가요. 그러면 이의 마이너스 h분의 일은 이의 마이너스 t승이라는 소리고, 그 다음에 h는 t분의 일이니까 이 소리인 거잖아. 된 거죠?
네.
그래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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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Limit t가 이제 무한대로 갑니다. 아휴, 너는 이의 t승분의 일이야. 이렇게. 그럼 너는 이의 t승분의 t 이렇게 한 거죠? 전에 실컷 증명했으니까 바로 합니다. 너는. 너 얼마야?
영.
영이지? 이렇게 하면 돼요?
그러네.
됐죠? 얘가 영이니까 네가 영이고 너도 영이었으니까 두 개 같으면 지금 보였죠? 그래서 f prime 영이 존재합니다. 하면 돼요?
네.
그래. 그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제가 뭐냐면 도함수가 연속임을 보이래. 정리하고 이제 이거 해보세요. 도함수가 연속. 조금 신경 써야 될걸?
선생님 좌극한은 왜 영이었어요?
이거요. 요 함수가 영 왼쪽으로 가면 그냥 빵이죠.
뭐가 빵이에요? 아, 네.
그치? 그러니까 분자는 그냥 빵이야. 분모는 영으로 다가가는 상태야.
분, 분자도 영으로 다가가고 있는 건?
그러니까 영이지. 분자는 그냥 빵. 함수값이 제로잖아.
저 함수값 아니면 극한값인데요?
어, 영 왼쪽으로 다가갔을 때는 함수가 그냥 제로잖아.
아, 그렇구나.
어, 분자가 그냥 제로잖아.
네.
분모는 영으로 다가가는 상태잖아. 그러니까 빵이지. 이번은 지우고 할게요. 수능에서도 도함수가 연속인 상황을 알아야 풀 수 있는 문제가 이제 등장하기 시작하죠.